그런가 하면 2025년을 휩쓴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의 목소리 연기를 맡았던 안효섭 씨.
They seduce people with their voice and looks, stealing souls to gain their power.
그는 극중에 등장하는 사자보이즈의 리더이자 악령인 진우를 연기해 전 세계를 사로잡았는데요. 그 인기에 힘입어 미국의 간판 토크쇼 지미 팰런쇼에 출연하거나 2025 마마의 무대를 장식하는 등 전성기를 구가하던 그는 지난해 7월에는 자신의 스크린 데뷔작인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을 차기작으로 선택.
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주인공 김독자 역을 통해 판타지 장르까지 섭렵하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입증해냈습니다.
제 영화로서의 데뷔, 큰 스케일의 영화란 접근보다는 제가 너무 재밌게 봤던 시나리오를 최대한 열심히 독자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내야겠다라는 지점으로 생각을 해서 좀 긍정적으로 그리고 좀 에너지 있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숱한 로맨스를 탄생시켰던 차세대 멜로 장인이었던 안효섭 씨.
사실 되게 훤칠한 키와 멋있는 외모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만으로도 그냥 이렇게 예기치 못하게 설렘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많았었고.
제가 절 보면서 설레는 감정을 느끼는 건 <laughs> 네. 다만 저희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건 저희 작품은 굉장히 이쁩니다.
네, 다만
이런 그는 올 상반기에 드라마 오늘도 매진했습니다로 컴백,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린 로코 장인의 얼굴로 맹활약할 예정이라고 하죠.